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이 이십이일 연방준비제도의 물가상승률 목표치 이 퍼센트를 내년까지 달성하지 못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삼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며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로 떨어지기 전엔 금리 인하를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한 가운데 재무장관도 고강도 긴축이 불가피함을 강조한 것입니다. 옐런 장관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준의 물가 목표 달성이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연준이 물가를 낮출 능력이 있다고 자신한다며 내년까지 인플레이션 압박이 완화될 것으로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재무장관은 또 미국의 실업률이 역사적으로 낮고 우리는 이런 노동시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기 전 최소한 육 개월은 실업률이 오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라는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의 발언을 사실상 반박한 것입니다. 옐런은 미국의 실업자 한 명당 비어있는 일자리 두 개가 있는 상황이 물가 상승 압력이 되고 있다면서 견고한 노동시장을 유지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방법이 있다고 본다고 전했습니다. 연준의 고강도 긴축에 각국 중앙은행도 잇따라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글로벌 환율 전쟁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원화 대비 달러 환율은 천사백구 점 삼 원을 기록했습니다. 칠월 벌어진 하이랜드팍 독립기념일 참사의 피해 어린이가 두 달 만에 걸친 재활치료와 수술 끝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팔 세 쿠퍼 로버츠는 칠월 사일 하이랜드팍 시가 행진을 보던 중 범인이 쏜 총에 맞아 폐와 척수 등이 손상돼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이날 무차별 총기 난사로 일곱 명이 사망했고 서른 명이 넘는 주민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쿠퍼의 부모 제이슨과 킬리 로버츠는 쿠퍼의 퇴원 소식에 쿠퍼가 살아남기만 바랬던 시간이 오래지 않다. 쿠퍼가 집에 돌아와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고 전했습니다. 쿠퍼는 총격 피해로 신체 좌측이 마비되는 등의 증상을 겪었으며 가족은 한때 희망이 없고 슬프고 화나기만 한 상황이라고 설명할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쿠퍼의 가족은 아이가 치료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서 부상을 딛고 새로운 보통 생활에 적응하기까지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제이슨과 킬리 로버츠는 우리 가족이 살아가려면 집을 새로 사야 할지 개보수를 해야 할지 밤새 고민이다. 쿠퍼가 지금은 집에 돌아왔지만 부상으로 인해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이 제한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쿠퍼는 스포츠를 계속해 나가는 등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는 쿠퍼가 휠체어 테니스를 하기로 했다. 이미 테니스 코트에도 나가봤다며 쿠퍼가 테니스를 끝내주게 잘 해낼 것이라며 기대를 표했습니다. 기부금 모금 사이트 고펀드미에는 쿠퍼의 가족을 돕기 위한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팔레타인 경찰서가 오토바이 바이크를 중점으로 운용하는 이 인 팀을 꾸렸습니다. 그러나 경찰관 에디 크리스터다스와 테이러 블랙으로 구성된 이 팀의 모습은 흔히 예상하는 시끄러운 오토바이를 몰며 범인을 쫓는 장면과는 사뭇 다릅니다. 이는 바로 이 경찰들이 일리노이주 최초로 백 퍼센트 전기 오토바이를 몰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팔레타인 경찰서가 사들인 전기 오토바이 한 대가 운용을 위한 부품 교체 등을 거쳐 도시 순찰에 나서게 됐습니다. 약 십 년 전에 해체된 팔레타인의 오토바이 운영 경찰팀은 부서의 활동 재개를 앞두고 휘발유 사용 오토바이 등 다양한 기종을 고심한 끝에 전기 바이크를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사용으로 팔레타인 경찰은 일 회 순찰당 삼십에서 오십 센트를 절약할 수 있으며 해당 바이크 기종을 완충하기까지는 두 시간이 걸립니다. 크리스터다스와 블랙은 이 기종의 운용으로 연료비 절약뿐 아니라 기존의 소음 문제로 오토바이 순찰을 할 수 없던 학교와 같은 지역을 살펴볼 수 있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오토바이는 경찰차 등 사륜 차량이 갈 수 없는 자전거 도로와 도보 등을 효율적으로 순찰할 수 있고 매연이 발생하지 않는 전기 바이크의 경우 대형 빌딩 내 순찰과 같은 실내에도 운영될 수 있습니다. 이번 전기 오토바이 운영에 크리스터다스는 우리에게 딱 필요한 기종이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저가 항공사로 이름난 스피리트 에어라인의 직원이 항공편 예약에 따른 사기 혐의로 기소됐다는 소식입니다. 연방검찰은 이십일 일 전 플로리다 소재 항공사 직원 세 명을 예약 손님으로부터 불법 이득을 취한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펜실베니아 동부지부 검찰은 항공티켓 예약을 받은 두 명의 직원과 슈퍼바이저 등 세 명의 혐의는 예약한 티켓을 더 비싼 항공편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소비자들에게 캐시앱을 통해 커미션을 부과하고 그 돈을 착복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까지 기간 중에 천칠백여 편 이상의 항공사 비행 예약에서 이런 수법으로 이십삼만 팔천 달러 이상을 가로챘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데믹이 어느 정도 완화되고 항공사 여행객이 증가하는 추세 속에서 항공료가 갑자기 오르자 이런 저가 항공사를 찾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예약한 손님의 스케줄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에서 저가 항공사의 예약 직원들이 사기를 치는 것을 조심할 것을 연방검찰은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항공사 직원이라는 지위를 이용해 소비자의 예약 시스템을 악용해 금전적 이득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소장에는 항공사 명칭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으나 플로리다에 본부를 둔 주요 항공사라고만 기술했습니다. 스피리트 항공사는 플로리다주 미라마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한편 시카고에 거주하는 신모 씨도 가족이 멕시코로 가는 피 초저가 항공편을 예약했는데 출발 두 시간을 앞두고 갑자기 비행편 취소를 했다고 불평했습니다.
요금 반환에 대한 언급도 없이 다른 시간에 항공편을 알아본다고 했지만 결혼식 참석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등 큰 불편을 감수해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텍사스의 그레그 애벗 주지사가 이민자 버스를 민주당 시장이 있는 대도시에 보내 중남미 출신의 서류 미비 이민자 처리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텍사스주 엘파소의 시장도 여기에 동참해 이민자들을 타도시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민자 쇄도로 골치를 앓고 있는 엘파소시의 민주당 시장 역시 텍사스주 공화당 주지사의 전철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수천 명에 달하는 이민자들을 버스에 실어 민주당이 지배하는 대도시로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과 시카고 그리고 워싱턴 디씨는 이런 남미 이민자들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시카고의 경우 서류 미비 이민자들이 쇄도하자 임시 거처 마련, 물류 지원 등 시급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재난 선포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는 이민자들이 타주 타도시로 이주하면서 불법 거래가 있는지 혹은 휴머니즘을 넘어선 정치적 공세에 이용당하는 케이스인지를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카고시 공중보건청이 최근 미 전역과 중서부의 코로나십구 감염에 기존과는 다른 양상이 발견되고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보건청 앨리슨 아와디 박사는 이번 주 열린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에서 보건당국이 비에이 이 점 칠오와 새로운 비에프 칠 변이 바이러스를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개월간 미국 전역에서 오미크론 변이로 알려진 비에이 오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최근 기타 네 개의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심상치 않은 감염 확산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이십 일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오미크론 변이는 현재 미국 내 감염 확진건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중서부에서는 조금 더 많은 팔십칠 퍼센트의 수치를 보였습니다. 칠월 초부터 급격히 확산된 이 바이러스는 한때 전체 확진 건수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도 했지만 현재 비에이 사, 비에이 사 점 육 등 기타 변이 바이러스에게 조금씩 자리를 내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중서부에서 비에프 칠로 알려진 변이 바이러스가 전체 감염 확진건의 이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과학계와 보건당국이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포춘지는 이 변이가 벨기에, 덴마크, 독일과 프랑스 등지에서 급격한 확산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아와디 시카고 보건청장은 또한 감염세가 누그러졌다가 다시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비에이 이 점 칠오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오미크론 변이가 여전히 대부분의 감염을 차지하지만 이렇게 한 바이러스 종이 기승을 부리고 나면 새로운 변이와 싸우다 물러나게 된다며 비에이 이 점 칠오의 경우와 같이 잠잠해졌다가 다시 확산되는 사례는 드물고 또 새로운 비에프 칠도 눈여겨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